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이월 십칠일 종양일보라고 꼬리표를 달고 있는 중앙일보 단독 보도가 있었습니다. 단독 문재인 대통령 백운규 영장의 격노, 그 뒤 청와대 윤석열 인사조율 무산. 하준호 기자와 이제 정유진 기자의 보도였어요. 어, 그런데 해당 보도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달 초에 있었던 검사장급 인사를 앞두고서 지난 칠일에 이제 법무부에 차라리 그럴 거면 대검찰청 이 검사장 모두 빼달라, 그러한 요구를 했던 것으로 확인된다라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일과 오일에 두 차례 정도 이제 박범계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총장이 만나가지고 이 인사와 관련된 만남을 가졌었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윤석열은 검찰총장의 그 참모진인 이 대검 부장검사 인사에 있어가지고 검찰총장의 견해가 반영이 되지 않는 거라 이야기를 한다면 모든 대검 부장 자리를 그냥 비워달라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근데 아시겠지만 인사와 관련된 논의가 나오는 그 시점부터 윤석열은 자신에게 등 돌린 검사들, 그러니까 소위 검사 동일체에 벗어나가지고 자신에게 이제 반기를 드는 개혁 의지가 있는 검사들에 대한 교체를 요구를 했었죠. 허나 이제 박범계 장관은 인사 과정에서 검찰총장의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는 그 규정이 있긴 하나 과거부터 잘못되어 왔던 이 해석의 문제를 바로잡고 검찰총장에게 그냥 의견을 단순히 듣는 과정, 그 과정이 검찰총장이 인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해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다. 의견을 듣는 수준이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협의와 합의라는 개념과는 엄연히 다른 것이라고 강조를 했었죠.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의견 개진이라고 하는 것은 합당하면 받아주겠다. 어, 근데 뭐 합리적이지 못하면 그거는 뭐 받아들이지 못한다 라는 것을 확실히 이제 강조를 했던 것인데, 무엇보다 인사 과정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검찰개혁과 관련해 가지고 검사들이 개혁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러한 지침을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게 지침을 내리기도 했었고, 이에 박범계 장관이 그 개혁 의지가 있으면서도 검찰에서 큰 힘을 갖고 있는 소위 빅포에 대한 직책들에 대해서는 유임을 하거나 또는 이제 개혁 의지에 동참할 수 있는 인물들로 교체를 했던 거죠. 그러나 그러한 인사 과정에서도 윤석열이 요구했었던 그 반개혁적 인물들, 윤서방파에 속해 있다라는 그러한 의혹들이 있는 어떤 대전지검장도 유임을 시켜줬고 조종태 춘천지검장도 대검기획조정부장으로 보내줬어요. 그런데 중앙일보에서는 윤석열 측 입장만 적극적으로 또 대변하는 기사를 쓴 거죠. 윤석열 총장의 요구가 대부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렇게 비판적인 시선으로 이걸 평가를 했습니다. 게다가 박범계 장관의 인사 발표가 있고 난 뒤 윤석열의 허참, 기억하시죠? 윤석열 허참 이러면서 인사와 관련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라면서 이 언론들이 대검 인사와 관련해 검찰총장이 정말 매우 막강한 권한을 거머쥐고 있고 이를 행사할 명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박 장관이 막무가내로 밀고 나갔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들게끔 보도들을 이게 쏟아냈습니다. 중앙일보도 마찬가지였고요. 어찌 보면 황당하게도 검찰이 상급기관처럼 비춰지게 되는 그러한 모양새였죠. 박범계 장관이 윤석열을 최대한 배려를 하면서 인사 발표가 있기 전에 미리 해당 소식을 좀 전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을 그 윤석열 본인은 혼자 오해를 해가지고 인사에 대한 이 초안에 대해서 나의 허가를 받겠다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모양인지 법무부의 그 최종 협의 초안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실상 그러한 권한이 검찰총장에겐 주어져 있지는 않죠. 그리고 법무부가 지난 칠 일날 인사 단행 소식을 법무부 출입 기자단에게 이거를 알리기 또 이전에 실제로 이제 해당 인사 최종안에 대해서는 이미 인사 발표가 있기 전에 대검에 통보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팩트를 더 짚어보자면 발표가 있기 이전에도 윤석열과 만남을 가졌을 때 구두로도 이제 해당 인사 내용을 박 장관이 이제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었죠. 그런데 또 이 내용은 중앙일보에서 이걸 어떻게 다뤘냐면요. 윤석열의 입장을 적극 대변해서 박 장관이 구두로 모두 설명하지를 않았다. 이성윤 유임과 심재철 당시 법무검찰국장의 전보에 대한 소식이 전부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언론은 마치 인사 조율 중에 검찰총장의 인가가 없이는 어떠한 인사도 정당하지 못하다라는 그러한 취지로 그러한 취지로 조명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게다가 그뿐인가요? 중앙일보에서는 굉장히 악의적으로 이 대전지검 형사 오 부가 어, 지난 그 백운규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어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하면서 이에 문재인 대통령이 진노를 했고 이에 법무부와 검찰 사이에서의 조율이 없었던 것으로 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라는 식으로 근거도 없는 가짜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영문 모를 그 여권 관계자 그리고 법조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라는 인용 문구를 쓰면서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검찰 출신의 그 신현수 수석이 있죠. 중앙일보에서는 신현수 수석이 법무부와 검찰 사이에서 물밑 조율을 시도를 해왔고 또 그 과정에서 윤석열이 그 교체를 요구한 사람들 가운데 대검 주요 그 참모진들 중에서 한동훈 검사장 등 이 좌천된 인사들이 일선에 복귀할 가능성이 열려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백운규 전 장관을 구속영장 청구를 하면서 월성원전 일 호기 그 경제성 평가 조작과 관련된 의혹으로 뭐 정권을 또 겨냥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보이니까 대통령께서 이 화를 내시면서 법무부가 긴급하게 칠 일날 인사를 단행했다라고 중앙일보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현수 수석이 최근에 이제 사표를 낸 것은 검찰 그 인사에서 박범계 장관이 총장은 물론이고 중간에 이를 조율하려고 했던 자신마저 패싱을 하니까 더는 이제 자신이 할 역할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라는 그런 해석이 여권에서 나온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죠.
이는 민주당이 지난 팔 일에 이제 검찰의 직접 수사권 폐지와 이 검찰청 조직 해체를 골자로 한 중대범죄수사청 설치와 운영법 제정안을 발의한 것도 이 역시도 그러한 청와대 내부의 기류 변화를 반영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죄다 엮고 있어요. 죄다. 말이 안 되는데 말이 되게끔 억지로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는 게 애를 쓴다 싶습니다. 신현수 수석의 사퇴와 백운규 전 장관의 구속영장권, 그리고 검찰 인사단행과 여기에 이제 중대범죄수사청 논의에 대한 것을 어떻게든 어설프게 죄다 엮어서 그 큰 줄기 속에 문재인 대통령의 외압으로 절차상의 중대한 하자가 있었고 대통령이 개입한 권력형 비위다. 또 이렇게 엮을 그 시동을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라는 그 보도로 이걸 시동을 건 셈이죠. 역시나 하류 소설의 기사였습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요, 인용된 인물도 다 특정되지가 않아요. 그저 한 여권 관계자가 뭐라 했다. 검찰 안팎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 이와 같은 인용은 그들이 이제 자신들의 그 소설에 마치 명분이 확실한 정황 증거가 모두 차고 넘쳐가지고 신뢰할 만한 기사랍시고 이걸 가짜뉴스를 진짜뉴스처럼 포장할 때 아주 잘 써먹는 수법이죠. 물론 이 가운데는 일부 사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사실은 있을지언정 그 속에 진실은 가려져 있는 기사를 우리는 허위날조 정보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가짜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신현수 수석과 관련된 이야기가 바로 그렇죠. 아주경제에서는 어제자 보도에 따르면요, 신현수 민정수석이 패싱을 당해서 사표를 냈다라고 말하는 언론 보도들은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윤석열 검찰총장이 신현수 민정수석의 그 중재를 걷어찼다. 검찰과 청와대 간 이견을 조율하려던 그 신현수 민정수석이 자신의 조율안에도 불구하고 친하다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자신의 말을 안 듣고 이 정치적 수사를 계속 이어나가니까 더 이상 본인의 중재가 어려워졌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그러니까 검찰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검찰 출신인 자신이 청와대 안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라는 이야기를 또 전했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졌다라는 것은 어떻게 되든 간에 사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는 박 장관이 직접적으로 패싱을 한 게 아니라 되려 윤석열이 패싱을 하면서 일이 틀어졌다라는 거죠. 이렇게 새로운 시각들도 다른 시각들도 있습니다. 물론 신현수 민정수석 이야기를 조금 더 덧붙이자면, 만약 그의 사의 사유가 박 장관의 패싱 때문이라는 것이 사실로 밝혀지더라도, 그리고 박 장관의 패싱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검찰 인사를 좀 이렇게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자기 입맛대로 조정이 안 되니까 에라이 안 되겠다, 여기 있어봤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겠네 라고 하고 그냥 나가려고 했던 걸지도 모르죠. 근데 저는 오히려 해당 사의 표명은요, 만약에 그러한 이유라고 한다면 환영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었죠. 검찰 보직 인사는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수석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에 불과하다. 그런데 검찰 간부 몇 명의 인사를 자신의 뜻대로 이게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대통령의 그 수석 비서관을 사의를 한다라는 그런 표명을 하는 게 과연 적절한 처사로 보이냐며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의 표명이라는 것이 어떻게 흘러나왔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고, 특히 민정수석의 사의 표명은 대체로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는 그런 사안일 텐데, 이거는 자신이 직접 사의를 했다라는 것을 흘렸거나 아니면 다른 기관의 누군가와 일을 공유하고 있다가 대통령과 법무부를 흔들려는 그러한 자들에 의해서 이제 언론사로 흘러 들어갔을 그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강조를 하셨죠. 아무튼 좀 이쯤에서 다시 좀 정리를 한번 하자면요. 검찰 인사에서 윤석열이 본인 그 호위무사들 있지 않습니까? 그 호위무사들을 다시 안 불러줄 거면 해당 자리들은 전부 공석으로 냅둬라. 뭐 그러한 응석을 부렸다는 거. 그러니까 생떼를 썼다. 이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백운규 전 장관 구속영장 청구를 하면서 윤석열 검찰이 정부를 향해서 또다시 정치적 수사를 진행을 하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 화가 나셔가지고 법무부와 그 검찰 사이의 인사 조율을 강압적으로 무마를 시켰고, 그리고 이에 조율을 담당하던 신현수 민정수석도 본인의 뜻대로 인사를 실패하자 칭얼거리면서 사의를 표명했다라는 근거도 불명확한 헛소리성 가짜뉴스였다. 그냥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이 자발적인 공유는 더 많은 분들이 개혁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고 함께 목소리를 내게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